여러분 모두 여농티비 조태꾸알!
어, 이슈다. 이슈입니다. 제, 제, 죄송해요. 아니, 저 지금 처음이어가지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저희 그 원더티처이자 대회반 원더원의 주장 김혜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창단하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대회반을 처음으로 창단했어요. 어, 근데 이천이십사 년 창단 이후로 첫 우승을 거머쥐어서 지금 매우 기쁘고요. 그리고 하나 좀 주안점이 저희 팀이 모두가 한 번씩 다 뛰어가지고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어, 저희는 이제 여성 교사들을 대상으로 원래는 이제 수업에 필요한 그런 농구 아이템들을 어, 알려주는 그런 단체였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제 대회를 직접 뛰어야지 아이들 지도를 할 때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에 저희가 직접 뛰고 그것으로 배운 점을 아이들한테 알려주자는 그런 명목 아래에 어, 대회반을 창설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원더원이 탄생한 겁니다.
어, 일단 저희 그 아스트로하이 체육관이 굉장히 우수한 체육관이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좋은 곳을 무료로 빌려주셔서 그리고 좋은 대회를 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즐거운 마무리 짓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 이화 네. <laughs> 맞아요. 그 이화여대 친구들이랑 같이 수업하고 있어가지고 친구들 오늘 시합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게 됐어요. 부끄러워요. 저 이런 거 못한단 말이에요. 아시잖아요. 네. 그냥 제가 맨날 애들한테 말하고 있어요. 초짜라 미안하다고. <laughs> 너무 초짜여서 애들한테 조금 잘 해주고 싶은데 많이 해보고 했으면은 더 잘 알려주고 수업할 때도 더 잘 할 것 같은데 너무 제가 초보다 보니까 막 애들한테도 맨날 왜? <laughs> 왜? <laughs> 이거 해봐. <laughs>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고 맨날 끝나고 얘들아 미안. <laughs> 근데 애들이 다들 잘 해줘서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응원, 응원 왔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랜만에 봐서 안 그래도 오늘 오후에 신한은행 선수들 막
아, 그니까요. 저 아직 인스타 친구여가지고. <laughs> WKBL 아직 저 인스타 친구여가지고 뜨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나 여기 가는데 왔네 하고서 빨리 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는 시간에 맞게.
여러분 모두 여농티비 조태꾸알!